안녕하세요. 웰다잉 유언상속 도우미 이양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왜 유언장을 써야 하는지, 유언을 해야만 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유언장을 쓰지 않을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내 나이가 몇인데 나는 가진 것도 없는데 무슨 유언장을 쓰나. 우리 집안은 화기애애하기 때문에 오히려 유언장을 쓰면 분란이 발생을 하지. 유언장을 쓴다는 것이 어렵고 복잡하고 비용도 들 텐데 나중에 하지. 이렇게 하루 이틀 미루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의 부름을 받게 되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첫 번째 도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상속 사건의 증가 추세가 놀랍습니다. 이혼 사건 주위에서 많이 보셨겠습니다마는 이혼 사건의 숫자를 이미 초과한 상태입니다. 2010년에 이혼 사건이 상속 사건보다 훨씬 많았습니다마는 상속 사건은 2019년에 들어서 이전보다 24%나 증가를 했고요. 앞으로 더더욱 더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왜 지금 유언장을 써야 하는가? 유언장을 쓰지 않으면 자칫하면 집안 혈육 간에 상속 재판이라는 골육상쟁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유언장을 써야 하는 첫 번째 이유, 상속 분쟁 방지를 위한 백신으로서의 유언의 의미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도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2010년, 2000년도에 우리나라 1인 가구의 비중은 15.5%였습니다. 그런데 2020년에는 30.3%, 두 배 가까이 늘었고요. 2045년에는 37%, 우리 인구의 5분의 2 정도가 1인 가구에서 살게 됩니다. 이 도표가 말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나에게 의미 있는 상속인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 온 힘을 들여서 일구어놓은 내 재산이 나와 가족적 인연관계가 없는 상속인에게 자동적으로 상속되는 이 시스템, 받아들이기 힘드시죠? 내가 일구어 놓은 재산, 내 뜻대로 유언 상속할 수 있도록 하는 나의 힘이 되는 것, 바로 유언입니다. 자, 다음 도표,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죠? 1970년도에 대한민국 남자의 평균 수명은 58세였습니다. 그런데 2019년도 남녀 평균 83세까지 늘어났습니다. 특별한 건강의 이상만 없다면 이제 백수는 기본이고요. 실제로 우리 주위에 우리 부모님 또 우리 알고 있는 지인들 백수 누리시는 분들 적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생명이 늘어나면서 점차 자신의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더욱더 갖게 됩니다. 나 자신에게, 또 가족에게, 또 세상에 대해서 이별을 할 수 있는 여유를 충분히 갖게 됩니다. 세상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설계도 바로 유언장입니다. 유언을 해야 될 세 번째 이유, 웰다잉 설계도로서의 유언으로서 삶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세 건의 사례 분석을 통해서 유언이 왜 필요한지에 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왜 요즘 들어서 상속 문제가 활성화됐는가 라는 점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사람은 사망을 해왔고요. 사망한 사람의 재산은 그 후손들이 상속을 받았습니다. 또 그 상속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지금까지 왔는데요. 왜 하필 지금 이 순간에 상속과 관련된 분쟁이 현재화되고 있는 것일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100세 시대가 상속 분쟁을 크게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입니다. 아까 도표에서 보셨죠? 1970년도에는 남자 평균 수명 58세였습니다. 자녀를 기르고 은퇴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줍니다. 그리고 자녀에게 의지하다가 환갑이 좀 지나면 하늘로 돌아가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100세를 당연시하고 있습니다. 자, 은퇴한 이후에, 자녀가 성장한 이후에, 그 후에도 내가 살아야 될 인생이 30년, 40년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어느 누구도 나의 재산을 자손들에게, 자식들에게 물려주지 않습니다. 앞으로 30년을 살지 40년을 살지 모르는데 내 삶을 지탱하기 위한 내 재산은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상속 재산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돌아가시기 전에 자기의 재산을 자녀들에게 미리 물려주었는데 이제는 아무도 물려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피상속인이 돌아가시는 시점에 상당히 많은 양의 상속 재산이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산 가치가 급등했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 대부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장 큰 부분은 부동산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최근 10년 사이, 특히 2, 3년 사이에 부동산 가치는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아졌습니다. 과거에 30평짜리 아파트 별 재산 안 됐는데요. 지금 강남구 대치동에 30평짜리 아파트가 30억, 40억을 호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면 굉장히 큰 재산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주변 도시의 웬만한 아파트들 기본적으로 5억, 10억 정도 간다고 봤을 때 이러한 재산이 상속 재산으로 나온다면 상속인들은 관심을 갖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가족 구성과 가족 관념이 대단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분들이 전문직 비혼 여성들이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자기의 삶을 누리면서 재산을 일구고 자신의 아름다운 삶을 마지막까지 끌고 가고 있습니다. 또 황혼이혼, 황혼재혼이 굉장히 활발해졌습니다. 법적으로 인정되진 않지만 동성혼 가정을 이끌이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자녀를 낳지 않고 그 인생을 즐기는 딩크족이라는 형식의 부부들도 좀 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가족 구성이 크게 바뀌고 복잡하고 다양하게 되면서 가족에 대한 관념 역시 바뀌게 됩니다. 혈연관계로 묶인 것이 가족이 아니라 생활공동체가 가족이라는 그런 관념도 점점 늘어나게 되죠. 이런 상황 속에서 기존의 가부장적인 전통윤리로 상속재산 문제를 컨트롤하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법적 권리를 주장한다고 해서 그 자체로 비난받지 않습니다. 그 상대가 설사 형제 자매라 하더라도 정당한 법적 권리를 가지고 그 권리를 주장한다면 대단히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다툼을 정상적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세 가지 이유에 의해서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점점 더 상속과 관련된 재판 분쟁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80대 퇴직 공직자 홍길동 씨 사례입니다. 홍길동 씨 강남구 대치동 35평 아파트에서 30년째 살고 계십니다. 퇴직한 지 상당히 오래되셨죠. 자녀는 2남 1녀, 장남은 부천에서 살고 있고 차남은 미국으로 이민가 있습니다. 딸은 이혼을 해서 대치동 아파트에서 홍길동 씨 부모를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큰아들은 결혼을 할 때 부천에 아파트를 하나 사줬고요. 작은아들 유학 갈 때 미국 유학자금 상당한 금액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딸아이한테 제대로 지원해 주지 못한 것 미안해서 만약에 앞으로 자신이 하늘로 가게 되면 이 아파트를 딸에게 줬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난주까지 즐겁게 같이 저녁 식사를 했던 절친한 친구 서림 씨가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부고를 받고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다녀오는 길에 번뜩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갑자기 내가 죽게 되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까? 자, 유언을 하지 않고 돌아가셨을 때와 유언을 하고 돌아가셨을 때 전혀 다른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미루고 미루다가 끝내 유언장을 쓰지 못하고 돌아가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유언 없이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법정 상속인에게 법정 상속분에 따라 기계적으로 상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같은 순위의 상속인이 여러 명이 있을 때는 n분의 1로 나누어지게 되고요. 배우자의 상속인은 그 n분의 1에 50%가 가산되는 비율로 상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특별히 기여한 사정이 인정이 된다면 기여분이라고 해서 그 기여한 사람에게 따로 몫이 인정이 되지만 그리 크게 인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 사안에서 만약에 유언 없이 돌아가셨다고 했을 경우에 강남에 있는 아파트는 부인에게 1.5, 세 자녀에게 1, 1, 1의 비율로 상속이 되게 됩니다. 합하면 부인에겐 9분의 3, 자녀들에겐 각 9분의 2씩 기계적으로 상속이 됩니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이 상속인들이 다 모여서 협의 분할 합의를 하는 것입니다. 딸이 어머니를 모시고 사시니까 딸하고 어머니에게 반반씩 드리고 아들들은 이전에 아버지한테 받은 게 있으니까 빠진다라는 식의 합의를 하면 완만히 처리가 되는데 그러기가 현실적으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이 아파트가 한 27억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어머니 몫은 9억, 자녀들의 몫은 각 6억이 됩니다.
아버지가 물려주신 6억인데 이것을 포기한다? 뭐 한국에 있는 큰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머니도 자주 뵈야 되니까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미국에 있는 둘째 아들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 볼 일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미국 생활에서 현금 6억이 생긴다 라고 했을 때 삶의 질을 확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유인이 됩니다. 고민을 하다 미국에 있는 아들이 한국에 있는 변호사를 통해서 상속재산을 분할받겠다는 법적 절차를 시작합니다. 기왕 절차가 시작되니까 큰아들도 그 절차에 그냥 얹혀서 갑니다. 이렇게 되면 어머니와 딸의 입장에서 어머니는 어떻게 어머니를 상대로 소송을 할 수 있냐 분노하시게 되고, 딸의 입장에서는 큰오빠는 집을 사줬고 작은 오빠는 유학 자금을 대줬는데 이럴 수가 있느냐며 싸움을 하게 됩니다. 결과가 어떻게 조정이 되든지 2, 3년간의 재판 과정을 통해서 집안은 풍비박산이 되고요. 모자지간, 형제지간은 원수지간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눈에 뻔히 보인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유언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홍길동 씨는 자필 유언장을 작성을 했습니다. 요건에 맞춰서 이름과 주소와 유언장 작성에 연월일 기재를 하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유언의 전문으로서 이 아파트를 부인과 딸에게 절반씩 준다. 큰아들, 작은아들은 형제의 우애를 지키면서 어머니를 잘 모셔라 라는 식의 간단한 유언장 한 장을 썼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자, 유언장을 쓰면 기본적으로 이 유언장의 내용대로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여기에 불만이 있을 경우에 다른 형제들은 유류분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고유한 상속분의 절반에 해당하는 유류분 청구를 하게 되는데, 이 유류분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소송을 제기를 해야 되고, 또 그 자기가 받을 유류분 중에서 기존의 특별수익으로 받은 부분을 빼게 됩니다. 큰아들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아버지가 사주었던 부천 집값을 빼게 되죠. 작은 아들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특별히 밀어주었던 유학자금을 빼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고유한 상속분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유류분, 그 유류분 가액이 아까 27억 기준으로 하면 6억에서 3억으로 줄어드는데 그 3억에서 아버지가 사준 부천 집값을 빼거나 아버지가 대준 미국 유학 자금을 빼면 남는 돈이 거의 없습니다. 즉 재판에 실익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싫든 좋든 자녀들은 아버지의 유언을 존중하게 되고 가족들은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를 하면서 아버지를 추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자식들을 비난할 문제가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한 것이 공정하다고 판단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주어진 권리를 주장한 것 비난할 수 없습니다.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끔 사전에 주의하지 못한 피상속인, 유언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 잘못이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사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한 전문직 비혼 여성의 사례입니다. 초등학교 교사를 정년 퇴직한 75세의 비혼 여성 황진희 씨는 봉사단체에서 만난 40대 장애인 수양딸 그리고 유기견 센터에서 입양한 유기견 촐랑이와 함께 한강이 보이는 반포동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학교 재직할 때부터 장애 아동을 위한 봉사활동을 활발히 해왔고요. 정년퇴직 이후에는 장애인 지원이나 동물보호, 기후위기 대응 등 다양한 활동에 직접 참여를 하거나 지원활동을 해왔습니다. 가족 중 친정 부모 두 분은 이미 사망을 하셨고요. 딸 사형제였는데 그중에 두 언니 사망을 하고 조카들만 있습니다. 혈육은 그 친언니 한 분만 있는 상태들이죠. 그동안 얼굴도 잘 몰랐던 조카들 최근 몇 년 사이에 명절마다 인사를 오고 해서 반가운 마음에 식사도 차려주고 용돈도 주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추석에 조카들이 집에 놀러와서 한강을 바라보다가 황진희 씨가 보고 있는 것, 듣고 있는 것을 미처 깨닫지 못했는지 자기들끼리 돌아가신 다음에 이 아파트는 누가 가질까 이런 얘기를 농담처럼 주고받는 것이었습니다. 충격을 받았죠. 전혀 생각해보지도 않았는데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 법률상 상속인에게 상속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 황진희 씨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코로나19에 감염이 돼서 중증 환자실에서 일주일 정도 고생을 하다가 나오셨습니다. 자, 만약에 황진희 씨가 유언을 하지 않고 돌아가시게 되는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유언 없이 돌아가셨을 경우에는 법률 규정에 의해서 법정 상속인이 법정 상속분에 따라 상속을 받습니다. 보통 평범한 가정에는 한 분이 돌아가시면은 배우자나 자녀가 있으니까 가족이란 부분에 있어서 가족이 상속받는다는 부분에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법정 상속 순위가 나와 있습니다. 직계 비속과 배우자가 1순위고요. 직계 존속과 배우자 2순위입니다. 직계 1순위, 2순위가 없을 경우에는 3순위 형제자매로 가게 되고요. 형제자매도 안 계시면 4순위 조카들이죠. 사촌 이내 방계혈족에게 상속이 됩니다. 지금 황진희 씨의 경우에는 부모님 돌아가셨고요. 비혼이니까 남편과 자녀가 없습니다. 그리고 형제 중에서 두 분 돌아가시고 언니 한 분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언니 한 분과 그리고 돌아가신 두 언니의 자녀들, 대습 상속이 되는 조카들에게 황진희 씨가 평생 쌓아올린 귀한 재산이 모두 상속되게 됩니다. 황진희 씨 그동안 쭉 살아온 내용처럼 자기가 돌아가시게 될 경우에 많은 재산을 사회봉사단체, 자원봉사단체, 자선단체에 기증을 하고 수양딸로 데려온 장애인, 그리고 자기가 애지중지 기르는 유기견, 촐랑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재산을 물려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유언이 없다면 그 모든 것, 모든 뜻과 그 망인의 의사가 전혀 존중받을 수 없습니다. 조카들과 하나 남은 언니가 모든 재산을 가져가게 되고 수양딸과 유기견 촐랑이는 거리로 쫓겨나게 됩니다. 이런 생각이 든 황진희 씨, 병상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유언장을 작성을 했습니다. 자, 유언장 작성에 관해서는 그 구체적인 작성 방법에 관해서는 제일 이 강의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대체적인 내용, 내 재산 중에 일부는 자선단체에 유증을 하고 또 내 재산 중에 일부는 내 수양딸에게 준다 라는 식의 자필 유언장을 작성을 했습니다. 자필 유언장을 작성한 순간 앞으로 황진희 씨가 돌아가셨을 때 재산이 어떻게 귀속될지가 정해집니다. 황진희 씨는 간단하게 유언장 한 장을 작성함으로써 자기 이후에 자기 재산의 처분에 대해서 내 뜻대로 재산이 귀속될 수 있도록 강한 힘이 있는 조치를 하시게 된 겁니다. 내 뜻대로 유산 상속을 하시게 된 황진희 씨의 유언장입니다.
자, 세 번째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 연고가 없는 분들 적지 않습니다. 1인 가구가 점점점 늘어난 추세에 맞춰서 혼자 살고 연고 없이 생활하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들 많습니다. 어려운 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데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재산이 많지 않다고 해서 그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그분의 뜻이 소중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건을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물려줌으로써 자신의 삶을 잘 마무리하고 있다는 그런 만족감, 웰다잉의 느낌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례 김수임 씨, 부천 춘의동 영구임대 아파트에서 생활하고 있는 85세에 홀로 사시는 분입니다. 가족이 한 분도 안 계세요. 또 생활도 어렵습니다. 누가 돌봐주지 않는데 마음씨 착한 야쿠르트 아주머니 홍은주 씨가 매주 찾아와서 돌봐줘서 무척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할머니가 가지고 계신 모든 재산은 영구임대 아파트 보증금과 어렸을 때 어머니가 물려준 금반지 하나뿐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김할머니에게는 생명처럼 소중한 것들이지요. 자신이 죽으면 이 소중한 것을 나를 아껴준 홍은주 씨, 야쿠르트 아주머니에게 물려주고 싶다. 그래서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이 할머니가 만약에 아무런 유언 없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될까요? 무연고자이시죠? 무연고자 사망으로 처리가 되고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 주변에 상속인을 찾다가 찾지 못하면 그대로 흐지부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 상황을 생각하면 김할머니 정말 여러 가지 걱정이 앞섭니다. 우리가 김할머니 입장에서 한번 같이 유언장을 써보도록 하죠. 법정 상속인이 아닌 분에게, 또 내가 재산을 물려주고 싶은 사람에게 법정 상속분보다 더 많이 주고 싶다면 반드시 유언장을 써야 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먼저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고요. 유언장 제목을 씁니다. 그냥 유언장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칸 띄워서 오늘의 날짜, 유언장을 쓰는 날짜 연, 월, 일을 적습니다. 그리고 본인 주소를 씁니다. 주민등록상 주소가 아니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현재 살고 있는 주소, 다만 끝자리까지 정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이름을 쓰세요.
그 옆에 도장을 찍습니다. 도장이 없으면 손도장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유언의 전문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어떤 재산이 있는데 그 재산을 누구에게 주겠다라는 취지만 명확히 들어가면 됩니다. 특정한 재산을 특정인에게 주겠다라는 것을 명확히 기재하면 그로써 유언장, 나의 첫 유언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세 가지 사례를 통해서 왜 유언장을 써야 하는지, 유언을 해야만 하는지 충분히 납득이 되셨죠? 상속 분쟁 예방을 위해서, 또 내 뜻대로의 상속을 위해서, 그리고 웰다잉 설계도로서 유언이 왜 필요한지 오늘은 이 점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언장을 쓸 때 준비해야 될 것들, 알아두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